안녕하세요. 행복꽃 순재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아주 가을을 물씬 느끼게 하는 그런 날씨인데요. 그런데 이 가을에 이렇게 아주 새록새록 봄처럼 어, 느껴지는 새식시 같은 어, 신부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 요 보석찔레와 함께 어, 또 마당의 꽃들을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이렇게 보석찔레인데요. 이 친구가 그냥 찔레들이 보통 그 햇빛도 많고 그래야 하는데 어, 이 친구는 다른 찔레에 비해서 햇빛 없는 곳에 어, 뒀는데도 이렇게 계속 꽃대가 올라오면서 지금 이 친구가 다른 거는 다 벌레가 침입, 잎사귀 막 벌레가 침입됐잖아요. 근데 또 다행인 거는 이거 꽃망울을 안 먹었다는 거. 어, 여기 보면은 계속 이렇게 폈다는 거 보이시죠? 이런 데도 어, 계속 어, 하나씩 그 꽃이 찔레, 어, 찔레가 그 사계 미니 찔레보다는 좀 크면서 네, 꽃이 그렇습니다. 이거 요 아이는 요렇게 한데 이렇게 꽃과 분지가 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아직 요 옆에 꽃망울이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. 네, 꽃이 조금 잘 피고 다른 찔레에 비해서 더 잘, 어, 피는 것 같다는 거. 그리고 찔레들은 대체적으로 그 노지 월동도 잘 되잖아요. 저는 요렇게 분에 요렇게 심어서, 어, 키우고 있지만 요거는 어디서 난 돌인지 동글동글 이렇게 황토돌이 큰 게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저기다 그냥 놔줬는데 요것도 보석찔레고 요것도 내내 또 보석찔레 또 작은 화분입니다. 근데 요것도 꽃 잘 피우고 있다가 지금 꽃대 자른 지 얼마 안 됐죠? 요 끝에 계속 요거는 어, 사이즈가 광-, 굉장히 또 작죠? 저는 날마다 매번 날마다 아니라 어, 보면은 이렇게 큰 사이즈 하나, 작은 사이즈 하나. 보석 찔레였습니다. 찔레가 병, 병들이나 뭐 병충해, 뭐 하얀 가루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좀 찔레가 좀 너무 가습되거나 바람이 안 통하면 그런 것 같아요. 자, 보석 찔레였습니다. 다음은 옆에 이렇게 있는 바위국화. 근데 요 아이가 확실히 바위국화인지 모르겠어요. 바위국화에 있는 그런 아이인데 이 아이가 올해 특별히 더 이렇게 키가 크고 요렇게 깨끗한 색감으로 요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. 무슨 그 취나물, 취 종류, 근데 잎사귀가 취, 취 종류는 아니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요게 원래 네, 여기는 원래 조 아이를, 요런 아이를 심었었거든요. 요거가 바, 바위, 미니 바위국화거든요. 지금 요 아이도 이제 꽃대가 이제 생기고 있어요. 꽃대가. 요 화분은 잠시 또 감상을 해보시자면 요렇게 항아리 뚜껑에, 항아리 뚜껑에 요렇게, 어, 보면 요거 노아시, 요 노아시, 노아시라고 해갖고 요렇게 보면은 감, 감이 지금 요렇게 익고 있, 익어가고 있습니다. 요게 요 나무가, 요런 나무가 굉장히, 어, 비싼데 저는 그 분재 경매하는 곳에서 그래도 좀 저렴하다는, 저렴하다 뭐 그냥 조금 괜찮은 가격에 들여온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장식을 해줬습니다. 여기는 좀 흙이, 흙 저기 하, 때문에 화산석을 놨고요. 요거를 짠 치우면 원래 좀 이렇습니다. 근데 요거 요 옐로우 엔젤, 요거 옐로우 엔젤인데 요 아이가 그냥 또 어디 놀 데가 없어서 여기다 요렇게 놓다 보니까 같이 또 어울러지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같이, 어, 또 요런 멋진 분경이 이루어졌습니다. 지금 다른 옐로우 엔젤들은 뭐 가을이라, 어, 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이게 제일 안 좋은, 아니 안 좋은 게 아니라 제일 작은 그 화분에 요 상태에서도, 어, 또 그냥 마당에서 월동을 했어요. 그냥 봄에 다, 어, 없는 줄 알았거든요. 위에 봄에 봤을 때 흙만 남아 있어서 어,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새싹이 뾰족뾰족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요 작은 화분에서도 어, 월동이 잘 되는 편이지요. 자, 다음은 또 요거, 저는 요 아이가 그냥 요렇게 하나씩 요렇게 피면은 얼굴을 깨끗하니 예쁘고 예쁜 색감도 그렇고 왜 빨리 안 잡히냐, 아, 요렇게 얼굴 예쁜 요런 아이인데 요렇게 하나씩 피면 그래서 한 포기씩 요렇게 화분에서 요렇게 놓고 감상을 합니다. 여기도 지금 한 포기가 심겨져 있고 요렇게 꽃이 피면은 아, 예쁘다 요렇게 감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이렇게 요건 저희 이웃집에 핀 거를 지금 찍으러 왔는데요. 요렇게 피어 있으면, 어, 영상에는 또 그냥 화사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화사해 보이지 않고 조금 어지럽고 조금 지저분해 보인다? 요런 느낌이 듭니다. 미안한 말이지만.
그래서 저는 너무 이렇게 좀 깔끔하고 뭔가 이렇게 좀 그런 분위기를 그냥 화사한 이런 걸 요, 저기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 하면은 일 대일로 얼굴을 보면서 대화도 할 수 있다는 거. 요런 아이들이 여러 개 있으니까 제가 눈이 좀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하나씩 보면 예쁘잖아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이름이 추명국입니다. 추명국. 추명국. 노지활동 잘 돼요. 노지활동 잘 돼요. 번식도 잘 되고요. 가을을 밝힌다 그래서 추명국이라고 하는데요. 방금 저런 아이들은 조금 또 얼굴이 좀 크잖아요. 얼굴이 좀 큰 아이들은 여러 개 있으면 좀 그런데 또 요런 아이들은 또 그냥 요 아이들은 또 굉장히 잔잔하니 요렇거든요. 요런 아이들은 또 모여 있으면은 모여 있으면은 그것도 어 모여 있는 것이 하나 피면은 잘 눈에 띄지도 않고 그러니까 잔잔하고 요런 아이들은 또 요렇게 요, 어, 잔잔한 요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이 또 괜찮고요. 각 꽃마다도 그 감상할 수 있는, 더 예쁘게 감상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공작 쑥부쟁이입니다. 공작 쑥부쟁이. 한 포기만 잘 키워도 이게 나중에 가을에 돼가지고 분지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어, 또 풍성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또 요거는 요렇게 작은 단지에, 단지 화분? 어, 요런 데다 요렇게 하나, 한 포기 요렇게 딱 심어서 어, 요렇게 감상을 하면은, 자, 그래도 요즘 색감이 그렇게 크게 눈에 띄지는 않는 그런 색감이죠. 그런데 참 고와요. 참 곱다. 방금 그 친구는 공작 쑥부쟁이였으면은 요거는 쑥부쟁이입니다. 그냥 쑥부쟁이가 이제 요렇게 한 송이씩 피기 시작하는데요. 요것도 참 깨끗하니 저는 공작 쑥부쟁이보다도 요 쑥부쟁이 요 친구를 좋아합니다. 앞으로는 요 쑥부쟁이 요로 친구와 또 요 요렇게 많이 피면 여러분들한테 예쁜 얼굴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